걸어보세요, 어머니. 네. 세 개 설치하고 지금 보니까 물이 방울이 맺혀있는 거 봤어요. 지금 머플러까지 꽂았거든, 고객님. 문 닫아보세요. 껐다 한번 걸어보세요. 유리도 올려보시고. 벌써 시동 걸렸어, 고객님. 그죠? 엄청 빠르죠, 속도가. 자, 한번 시운전 좀 한번 부탁드려요. 지금 머플러, 예, 벌써 걸렸다, 고객님. 아, 예전과 다르다는 거. 같은 거리 있잖아요, 고객님. 똑같은 거리 한번 갔다 와 줘 보세요. 예. 앵소리 아무 소리 안 들리네. 소리 안 들려. 고객님 잠깐 내려봐요. 여기 들어봐. 소음. 이 정도면. 소음. 그죠? 시동 건 거 맞죠, 고객님? 인정하시죠?
네.
어디서 오셨다고 그랬죠, 고객님?
제천이요.
제천?
네, 충북 제천.
충북 제천 좋습니다. 지금 2차째 테스트하는 겁니다. 1차는 흡입관에 3개 꽂고 한번 하셨고, 머플러 2개 꽂고, 지금 같은 코스, 똑같은 코스로 다녀와 봐 주세요. 똑같은 코스. 예.